안녕하세요. 주식을 연구하는 카이스트생 카이스탁입니다. 일단 빠르게 시황부터 짧게 말씀드릴게요. 오늘 보면 일단 <laughs> 유가를 확인해 보시면 WTI 서부 텍사스유가 마이너스를 찍었습니다. 마이너스. 와, 이게 믿기나요? 이 10년 동안 마이너스를 찍어본 적이 없는데 <laughs> 마이너스가 찍혔습니다. 아, 이건 뭐 말도 안 되죠. 그리고 오늘 뭐 김정은 상태가 안 좋다, 수술 후 끝나고 상태가 안 좋다고 막 뉴스 떴죠. 그래서 급락 나왔었죠. 그래서 불확실성이 커져서 주가가 빠졌고 다시 반등했지만, 그리고 오늘 이제 외국인이 보면 5천억 원치 팔았습니다. 아, 그리고 경제 지표들도 슬슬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 점 유의하고 여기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천천히 한번 살펴보면서 매수를 할지 안 할지를 좀 각을 봐야 될 것 같고요. 다시 돌아오면 오늘은 이제 남은 종목들 빠르게 진행할게요. 이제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일단은 오늘 첫 번째 종목 로보티즈. 먼저 재무제표를 먼저 보면 오, 매출액이 상승세네요. 유동비율은 증가하고 있고 부채 비율은 감소하고 있는데, 데이터를 보면 부채 비율이 5%, 유동비율이 1800%. 대박이네요. 이거는 좀. 다른 이제 특이사항은 보이지 않고, 재무제표를 정리하면 여태 봤던 종목들 중에서 베스트입니다. 왜냐하면 매출액도 상승세고 유동비율도 상승세고 부채 비율은 하락세인데 유동비율은 아까 몇 프로였지? 1800%, 부채 비율은 5%. 베스트입니다 이게. 근데 이상하게 차트는 하락세네요. 그러면 다음은 이제 차트를 한번 해봅시다. 일단 상장된 지가 좀 짧네요. 여기에 빵이 있는데 상장된 지 진짜 얼마 안 돼서 터진 거라서 크게 의미 부여할 필요는 없고요. 여기 보면 이 라인들 있죠. 여기 이 라인, 여기 지지해주는 라인선들 보이시죠? 여기 라인이 꽤 의미가 있는 라인인가 봅니다. 세 번이나 지켜준 거 보면, 아니지, 네 번이구나. 네 번이나 지켜주고 다섯 번째 지켜주다가 또 빠진 거고, 이 라인이 의미가 있는 라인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다른 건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차트 분석 이제 정리하면 특정 지지선 하나가 존재한다. 여기까지. 이거 말고는 다른 의미 있는 거는 없네요. 이제 마지막 모멘텀을 보면 와우, 좋네요. 로봇이네요, 로봇. 모멘텀이 좋습니다. 그리고 사업 보고서를 쭉 읽어보면 좋은 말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AI, 5G, 그리고 로봇 시장, 그리고 뭐 구글, 아마존, 페이스북, 뭐 좋은 말은 다 갖다 붙였네요. 사업 내용에 보면 끝났네요. 이거는 그냥 분할 매수해도 될 것 같습니다. 단 여기 1분기 실적, 1분기 실적만 확인하고요. 요 종목은 킵해 둘게요. 요 종목은 킵하는 이유가 그냥 세력이 붙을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 아마 상장될 때 붙어 있었을 겁니다. 이 정도 테마면. 추가로 이제 매출액만 봐도 뭐 이미 뭐 더 할 말 없죠. 이제 메모 입력합시다. 일단 테마가 로봇 테마, 그리고 모멘텀이 좋음, 그리고 재무제표도 아주 좋음, 그리고 1분기 실적 확인 후 구간 나눠서 분할 매수 시작. 여기까지 컷. 깔끔합니다. 다음은 이제 이엠넷 한번 해봅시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종목입니다. 역시 매출액이 계속 상승세가 나오고 있죠. 다음은 부채 비율은 보시면 부채 비율 50%에 유동 비율 240% 정도, 나쁘지 않죠. 그래서 이제 재무제표 이걸 정리하면 성장주고 재무제표가 좋다, 이 정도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차트. 여기는 제가 예전에 매매를 했던 종목이라 라인들이 그어져 있습니다. 파란 선에서 제가 이 매수를 해서 여기 횡보할 때 매도를 했거든요. 여튼 이런 종목은 이제 성장주라 세력 형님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성장주 매매할 때 꿀팁은 여기 차트를 넓게 보고, 차트를 넓게 보잖아요. 대각선을 긋고 이제 대각선 아래로 이격이 벌어졌을 때 아무데나 사면 됩니다. 단 조건이 하나 있는데, 회사 매출액이 줄어들지 않는 조건 하에서, 매출액 같은 거는 크리티컬한 일이 있으면 뉴스나 이런 거 검색해보면 알 수 있고요. 모멘텀을 파악해보면 그 시장을 쓱 보고 생각하면 알 수 있습니다. 차트를 이제 정리하면 성장주에게는 세력 분석은 의미가 없다, 이거입니다. 다음은 이제 마지막 모멘텀 분석 가볼게요. 모멘텀 분석을 보시면 무슨 모멘텀이길래 성장주일까요? 저는 이미 알죠. 매매를 했었으니까. 보시면 네, 바로 인터넷 광고입니다. 온라인 광고. 제가 지난번에 언급한 그 테마입니다. 이 테마는 테마 자체가 성장 테마입니다. 뭐 더 볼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수익 낸 종목이니까 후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본인이 한번 분석하고 생각해 보세요. 매수를 하지 말아야 할 이유를 찾기가 쉽지가 않을 겁니다. 바로 킵할게요. 사실 이번 하락 때 이제 기회였었는데 까먹고 있었어요, 이 종목을. 빨리 분석할 걸 그랬습니다. 나머지도. 여튼 메모를 합시다. 올려놓고 일단 테마가 온라인 광고 테마, 그리고 재무 좋음, 그리고 성장주, 그리고 상승선 이격 날 때마다 매수. 네, 요렇게 하시면 될 겁니다. 제가 지난번에 했던 라인들을 보시면 저는 이제 이 이격 났을 때 밑에서 치고 올라올 때 있잖아요. 저는 그때 돌파하는 걸 기준으로 여기서 매수를 했고 돌파 후 여기서 매도를 한 거예요. 뭐 여기서 매매 방법은 본인들이 찾아서 하시면 되고, 뭐 다 귀찮다 보기 그렇게 생각하면 이제 여기서 이격이 벌어졌을 때 그냥 사면 돼요. 여기 사고, 그리고 여기 샀으면 됐는데 못 봤으니까 못 샀고 저는 까비. 예. 여튼 여기 돌파할 때 사도 되고, 그리고 여기서 팔면 되고, 고점에서. 성장주들은 원래 이런 직선에 따라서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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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사인 코사인처럼. 제가 과학도잖아요. 모든 자연이 사인과 코사인의 합이라서 이렇게 사인 코사인 할 때마다 매매를 하면 됩니다. 성장주는. 그리고 어느 정도 성장하다 보면 이제 갑자기 막 이렇게 exponential로 증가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세력이 이제 올렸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예. 자, 다음은 이제 인터로조. 일단 인터로조를 재무 차트를 보시면, 오, 이것도 매출액이 상승 중이네요. 부채 비율은 보시면 37%, 유동 비율은 240% 정도 되네요. 한 가지 흠이라고 한 거는 이제 부채 비율이 증가했네요. 이거 말고는 다른 특이사항은 보이지 않습니다. 예. 나쁘진 않네요. 매출액은 상승했는데 또 신기한 거는 주가는 또 빠졌네요. 여기. 이거 보니까 생각났다. 그러니까 이게 잘 보세요. 이제 잘 보세요. 여기서 제가 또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지금 여기 부분 있죠? 이 가운데 이 부분, 이 라인을 그어 드릴게요. 상승 초입부터 한 이쯤 되겠네요. 여기부터 여기를 빼서 보세요. 빼서 보면, 그리고 이걸 잇잖아요. 그럼 이렇게 됩니다. 이게 뭘까요? 제가 아까 바로 전에 말했던 거예요. 이 부분은 세력이 올린 겁니다. 세력이. 요것도 보면 성장주거든요. 성장주였는데 지금 우상향 하다가 갑자기 exponential 올라갔어요. 매출은 그냥 우상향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세력들이 이런 식으로 들어 올려서 여기서 매도하고 그냥 떨어뜨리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팁이 뭐냐면, 떨어져도 주가가 세력이 빠지고 떨어지더라도 원래 가치까지 혹은 살짝 더 밑에까지 빠진다는 소리입니다. 이게 그냥 꿀팁입니다. 이게 꿀팁. 그렇다면 세력이 털고 나서 어디서 잡을까? 다음 세력은 어디서 지지를 시킬까? 라고 생각하면 원래 가치에 잡는 겁니다. 그게 가장 쉬운 방법이니까. 왜냐? 싸다 하면 사람들이 올릴 거고, 그럼 또 개미가 꼬일 거고, 그런 겁니다. 이제 한번 차트를 한번 볼까요? 차트를 보면 밑에서 지금 요 밑에서 사 모으고, 그리고 밑으로 살짝 떨어뜨릴 때는 거래량 없고, 올릴 때 거래량 절반 정도 터트리고, 그리고 횡보시키면서 털어먹고, 그리고 나머지 털고 잘 해먹었죠? 예. 근데 저기서 다시 지켜지는 이유가 뭘까요? 여기서 왜 지켜졌을까요? 그냥 원래 기업 가치가 여기입니다. 여기. 원래 여기입니다. 여기. 간단하죠? 그리고 여기서 잡고, 여기서 잡고, 지금 빵빵빵빵 터지잖아요. 여기서 잡고 다시 매집하는 그림입니다. 여기 빵빵들 있죠? 누가 잡고 거래량 터지면서 모으는 거 누가 하겠습니까? 세력 형님들이죠. 괜찮네요, 차트가. 차트 정리하면 이제 세력이 해먹고 원래 가치만큼 하락해서 다시 누군가가 매집을 진행 중입니다. 요 정도 정리하면 될 것 같네요, 차트는. 마지막 모멘텀. 모멘텀 뭐길래 이제 성장할까라고 한번 모멘텀을 보니까 콘택트 렌즈 사업이네요. 요새 콘택트 렌즈가 잘 나가나 보네요. 일단은 기능성 렌즈 시장의 성장을 보면 뭐 난시 환자 증가하고 뭐 노인 환자 증가하고 이런 뭐 시력적으로 뭐가 안 좋아지는 게 많으니까 렌즈를 많이 쓰나 보네요. 그리고 동시에 그 미용 쪽으로도 아마 있을 건데, 미용 렌즈 시장, one day 렌즈 시장, 경기 변동 특성 이건 아니고, 네, 이렇게 여러 가지 용도로 많이 개발을 하고 있네요. 그리고 아 그래, <laughs> 여기 보시면 신규 사업 전망이 있거든요. 여기서 스마트 헬스케어 렌즈가 갑자기 나옵니다. 와, 여기도 스마트가 들어가네요. 뭐 이것저것 뭐 당뇨와 같은 질병 진단 관리에 도움이 되고 막 렌즈, 그런 렌즈도 개발한다고 합니다. 뭐 약물을 서서히 방출하는 약물 방출용 스마트 콘택트 렌즈 기술, 여튼 이거 되면 대박이긴 하겠네요. 스마트란다. 헬스케어 쪽에 붙어 있네요. 약간 헬스케어 쪽으로 붙어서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요새 헬스케어 점점점 이슈가 되고 있죠. 그리고 현재까지 매출액 구조를 보면 일단은 one day, 여기 one day 일회용 매출이 거의 주를 이루고 있네요. 65% 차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FRP라고 적혀있네. 착용 주기 한 달 이내 제품 32%, 나머지 컨벤셔널이면 착용 주기 한 달 초과 제품이니까 뭐 하드 렌즈 이런 거, 아니면 소프트 렌즈인데 좀 오래 낄 수 있는 거, 이런 거 하루 착용하고 버리는 거, 그게 주 그거네요. 일단 렌즈 자체도 지금 매출액 비 증가하는 거 보면 꽤 수요가 많아지나 보네요. 동시에 헬스케어까지 붙어 있으니 요거는 킵합시다. 이름은 전혀 다른 이름이네요. 인터로조. 렌즈랑은 별로 상관없게끔 생긴 이름입니다. 이제 메모를 해보면 일단 콘택트 렌즈 제조 및 판매 가로하고 개발도, 그리고 이제 재무제표 나쁘지 않음, 그리고 차트도 나쁘지 않음, 그리고 모멘텀은 렌즈 사업 자체가 성장 플러스 헬스케어 쪽으로 붙을 수 있음. 요 정도 괜찮죠? 그래서 오늘은 로보티즈, 이엠넷, 인터로조 3개 했는데 다 킵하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 있어서 삭제할 때가 제일 좋다고 했는데 오늘 삭제할 게 없네요. 아쉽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컷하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